한 이십 분 걸려요?
어, 이십 분 안 되지. 거리가 있는데요.
이십 분 더 걸려요?
예.
산청으로 안 가고 합천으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왜 합천으로 가지 속으로.
합천은 완전 이 군락지고 산청은 드문드문한 게 있대.
예. 아,
합천하고는 게임이 안 되지.
아, 모산재가 이거네, 여기.
예, 그래요.
오늘은 기적길을 지금 한번 가보려고. 철쭉꽃 필 무렵. 아, 상호 좋다. 영암사지 쪽에서, 영암사지 쪽으로 왔구나.
대중교통을 타고 황매산에 왔고요. 어, 황매산 정상은 내일 다시 갈 거고, 오늘은 모산재, 모산재 봉으로 올라가고, 자연의 색이 너무 예뻐요. 지금 일 년 중에 제일 이 시기가 가장 새싹이 예쁜 것 같아요. 저는 출발한 지 한 삼십 분 됐는데 삼십 분부터는 거의 암, 암석이네요. 암석. 암릉 구간이 벌써 나왔어요. 모산재가 여기서 영 점 팔 킬로미터 남았네요. 조망이 좋습니다. 와, 경사도가 한 사십사 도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. 오, 오, 겁이 나네 좀. 오, 겁이 나는데요. 아, 무시라. 아우, 다리가 후달려. 오, 와, 거의 직벽이에요, 직벽. 오, 꼭 용봉산에 산행하는 느낌이에요 지금. 용봉산이 이런 느낌인데 거의 흡사합니다.
돛대바위구나. 오, 바닥이 너무 미끄러워요 지금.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어, 황매산 정상은 사 점 사 킬로미터, 모산재는 영 점 삼 킬로미터. 바닥이 여전히 미끄럽네요 여기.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바닥이 생각보다 많이 미끄러워요. 아, 신발 선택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백 미터 남았습니다. 모산재. 아, 시원하다. 내내 더웠는데 능선길은 시원합니다. 아, 모산재 칠백육십칠 미터. 와우. 아, 제가 좀 전에 왔던 계단과 그 다음에 돛대바위. 지금 시간이 오후 네 시 삼십 분입니다. 모산재에서 예, 원점 회귀하려고 지금 능선길을 따라서 내려가는 중이에요. 꽃이 희고 잎이 희고 뿌리가 흰색이 붙어진 자에게 자에게 아름다운 또한 문 닫았네. 일, 이 가는 거야? 일, 이 가는 거야? 아, 동반 주차장은 이쪽으로 가고. 모산재에서 하산은 거의 다 했고요. 지금 거의 다섯 시 정도 됐나? 다섯 시 조금 넘은 것 같은데 숲은 벌써 좀 어두워지기 시작하고 있어요. 오늘은 일단 요 황매산 근처에서 일 박을 하고요. 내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황매산 정상으로 가겠습니다. 출발했던 데가 나왔네.